자, 이제 저는 본격적으로 랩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이 무게 배분이 안정적으로 더 바뀌면서 진입할 때 뒤쪽이 정말 더 안정적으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운전자로서 훨씬 더 경쾌하고 자신있게 진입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진입할 때 저희가 트레일 브레이킹을 사용하거든요. 근데 정말 이 퓨어한 자동차이면 자동차일수록 제가 트레일 브레이킹을 사용을 하고 이런 안정적인 주행을 할 때마다 이 차량이 움직여주는 피드백이 정말 솔직한 게 가장 뛰어난 차고 안정적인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이런 경쾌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움직임이 공도에서도 확실히 안정적으로 느낄 수 있다라는 거를 경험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그럼 자, 저희가 경기장에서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지만 과연 공도에서 어떻게 이러한 요소들이 적용이 될 수 있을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거든요. 자, 우선 저희가 공도에서 주행을 할 때 당연히 하이브리드 시스템이기 때문에 도심 구간에서 즐길 수 있는 거는 너무나 많아요. 하지만 이런 약간의 winding길에서 주행할 수 있을 때 이 차가 주는 안정감, 이 차가 할 수 있는 이 한계치가 상당히 높습니다. 코너에 진입하는 느낌도 한계치가 상당히 높고 브레이킹 역시 또 상당히 퍼포먼스가 뛰어난 편이에요. 자, 과연 13초 93입니다. 자, 13초 말까지는 나오게 되네요. 제가 이 정도 차인데 이렇게까지 막 땀을 흘리고 즐겁게 주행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확실히 레이싱 DNA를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. 308 디젤 차량의 본격적인 Best Lap을 한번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몸이 근데 무게 배분 때문인지 브레이킹은 똑같이 1번 코너에서 브레이킹을 할 때 하이브리드 대비해서 뒤가 자꾸 미끄러지려고 하는 이런 불안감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계속 뒤가 미끄러지면서 이런 하중이동을 확실하게 시켰을 때 이런 불안감이 확실히 하이브리드보다 존재한다라는 거. 그리고 이렇게 4번 코너 같은 데를 탈출할 때 가스페달을 밟으면 확실히 이 디젤의 그런 것들이 좀 존재를 해요. 확실히 무게 배분이 좋은 하이브리드 차량의 진입 시의 경쾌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더 존재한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. 확실히 계속 앞바퀴가 앞쪽이 무거운 것 같아요. 앞이 무겁다 보니까 진입을 할 때 계속 극극극 하면서 정제제어 장비가 개입이 되면서 앞을 자꾸 잡아버려요. 앞을 잡아버리다 보니까 자꾸 뒤쪽이 oversteer가 발생을 해버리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결정적으로 <laughs> 시트가 제가 몸이 너무 많이 움직여서 좀 더 의자를 당겨볼게요. 무게는 이 차량이 더 가벼운 게 확실한데 무게 배분 때문인지 확실히 좀 진입할 때 불안감? 그래서 실제로 회피를 한다거나 산길을 달릴 때 하이브리드 차량이 훨씬 더 안정적인 그런 느낌을 많이 줄 수 있다라고 느낄 수 있거든요. 확실히 앞이 많이 무겁다 라는 느낌이 확연히 좀 많이 느껴지고 있어요. 15초 97 디젤 차량의 베스트다라고 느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두 대 다 타볼 수 있었는데요. Best lap time은 역시 하이브리드 차량이 더 빨랐어요. 그래서 실제로 저와 김동길 트레이너가 어떻게 두 대 다 경기장에서 빠르게 주행해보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, 어디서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같이 달려보면서 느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.